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네, 지금 하다 끊겨가지고 좀 빠를 수 있어요. 네, 방소개를 해드릴 건데 일단 제 이거 주위들을 다 여기 이렇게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방이 크진 않은데 여기도 이렇게 제 책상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소개해드리지 않을 거예요. 일단 책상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기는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소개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풀, 그다음에 바니쉬 대신 사용하고 있는 스킨푸드 네일비타 크리스탈 topcoat입니다. 펄 top coat입니다. 하다 끊겨가지고 지금 왜 끊겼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것도 안 만졌는데 끊겼어요. 그러면은 별깍지입니다. 그 다음에는 케이크 시트, 데코 테이프, 이거는 꽃님이 주신 지우개 and 연필캡입니다. 그 다음에는 반짝이 풀, 지우개, 그러니까 테이프 실. 그 다음에 이쪽은 점토 세트들인데요. 점토들인데요. 이건 하티 서포트. 그 다음에 아이폼 초록색. 이거 도르코카라고 단면도 있는 얘는 칼라 점토, 이 하늘색. 얘는 민트색, 아쿠아색이래. 얘는 플라스틱 점토, 수제 아니고 진짜고요. 칼라 점토 고동색입니다. 팔이 아프네요. 여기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단면도 10개 들어있는 거. 이거는 이런 꽂을 수 있는 그런 거. 그다음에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거울. <laughs> 얼굴이 보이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이 도일리 페이퍼 꽃님 주신 거, 그 다음에 얼족 스티커. 그다음에 이거 메모지인데요. 이런 메모지? 떡메 같은 거예요. 메모지. 네, 크라프트 연출지. 얘는 보호 연출지. 얘는 그 도일리 페이퍼, 색종이, 펄 색종이. 뒤에는 그냥 연출지들이고, 여기는 DIY 쓰던 거. 팔이 아파요. <laughs> 요거 소개해드릴게요. 이건 레진 다 써가지고 잘 나오라고 이렇게 세워놓은 거고, 여긴 지퍼백들. 뭐 종류를 소개해드리자면 이런 사이즈. 근데 다들 아시는 하트, 투명 이런 거, 이런 거 있고, 큰 거 있어요. 뒤에는 OPP 이렇게. OPP가 이렇게 많아요. 잘 쓰진 않지만. 네. 그 다음에 옆으로 옮기면 여기 제 애기들. <laughs> 제가 아끼는 인형들이에요. 얘가 첫 번째로 산 건 이건 할머니가 선물해 주신 거고요. 좀 오래됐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 같이 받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같이 받은 거예요. 이건 이모하고 이모부가 해주셨고, 이렇게 딸기 시즌들, 이건 여행 가서 산 얼룩말, 아니, 말. 네. 여기는 신데렐라 같은 거 있고, 여기는 빨간 펜, 뭐 색깔 펜, 핀셋, 섞을 거, 도트봉, 커터, 칼 그런 거 있어요. 근데 이 매트는 홈플러스 아니면 이마트 그 중에 하나 2,100원에 샀어요. 재질도 엄청 좋은데 싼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쪽으로 소개를 들어가 보면요. 제가 잡고 해서 좀 흔들릴 수 있어요. 아이클레이, 천사점토, 여기는 이제 풀들, 뒤에는 뭐 잡동사니, 여기는 그 호일종이 있고요. 여기 위에도 이렇게 정리가 안 돼가지고 소개를 못 드려요. 옆으로 넘어오면 여기는 이런 판들이에요. 이거 모르셔도 되고요. 이런 판은 서류 봉투, 이거는 봉지, A4 봉지. 그 다음에는 메모지가 들어있어요. 헬로키티 메모지. 그 다음에 이거는 토핑들. 밑에는 이런 판, 통 같은 거. 위에도 여기는 곰돌이 인형, 뒤에 물티슈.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이거는 말릴 판이 말리는 거. 이거 스틱 같은 거 뭐 만들면 꽂아가지고 채색 같은 거 하고 말리는 거. 종이컵. 이건 DIY 설명서나 그런 거. 이건 DIY. 이거 파스텔. 이거는 시관할 때 쓰려고 만든 가스레인지인데 이상해요. 여기는 받은 DIY나 예전에 만들어놓은 DIY. 구성물이 좀 알차지 못한 것들. 그 다음에 내려가면 제 발이 보이네요. 일단 이거는 다율뽀까님이에요. 지금은 꽃다율님. 이렇게 쿠폰 2장 있고, 그 다음에 랩핑지, 뭐냐 이거 인스, 이거 베이킹 파우더, 이거 물감. 근데 여기는 다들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이런 점토들. 이건 두 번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소개도 따로 안 드릴게요. 어머, <gasps> 터졌어요. 잠깐 닦고 올게요. 네, 닦고 왔고 소개해드렸으니까 여기는 이런 귀여운 인형들 있고, 여기는 이쑤시개랑 잡동사니도 있고, 뒤에는 휴지 있고요. <laughs> 여기는 철사랑 뭐 칼라클레이 그런 거 있고, 여기는 이거는 안 열려. 이런 소스들, 크림, 초코크림 이런 식으로 다 있어요. 천사점토 쓰고 남은 것들, 파우치는 먹거리 다 먹어가요. 그리고 이거는 작품들 있는 거랑 그릇들 있는 거입니다. 네, 이렇게 소개가 마무리됐고요. 그리고 위에 이렇게 감자전분이랑 이런 것들, 학, 엄마 얼굴 보일 뻔. 이렇게 정리가 안 되어 있어서 보여드릴 수 없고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상으로 방송을 마칠게요. 궁금하신 점 있으면, 그 다음에 <laughs> 죄송합니다. 메모지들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메모지들 있어요. 이 헬로키티는 세트 구성으로 해서 얼마인지 모르겠고 1,500, 1,200원, 1,200원. 또 받은 건 꺼님한테 받은 걸 모르겠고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것도 모르겠고 이건 1,500원인가? 아, 1,800원, 1,800원. 또 세트로 받은 거라서 모르겠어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